안녕하십니까? 다나은신경외과 정태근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이란 척추 주변의 근육 조직과 인대들이 퇴행성 변화를 거듭하면서 비대해져 신경이 지나가는 길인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척추관이 좁아지는 원인의 대부분은 노화로 인한 후관절, 황색인대 등의 척추관절 변화 때문으로 퇴행성 변화가 주로 시작되는 40대부터 서서히 나타나서 50에서 60대에 점차 심해지는 양상을 보이는 것이 가장 큰 특징 중의 하나입니다. 척추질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증상은 요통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요통으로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과 같은 질환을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신경이 눌려 발생하는 척추질환의 경우에는 요통뿐만 아니라 눌린 신경이 영향을 받는 부위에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척추관 협착증의 증상을 살펴보면 엉치 주변의 통증, 다리의 감각 저하나 저림 증상 같은 증상이 동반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통계에 따르면 척추협착 질환의 환자 수는 2015년 약 134만 건에서 2019년 약 172만 건으로 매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남자보다 여자 환자에서 약 2배 정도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여성에게서 더 많은 환자가 발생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에게 더 많이 발생하는 가장 큰 원인은 폐경 이후 나타나는 급격한 호르몬의 변화를 꼽을 수 있습니다. 폐경기와 관련 있는 호르몬 중에 에스트로겐의 감소는 뼈를 생성시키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근육에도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근육량의 감소는 척추 관절을 지탱하는 힘이 떨어져 다양한 척추 질환에 노출되기 쉬워지고 인대가 늘어나면서 위 척추뼈가 아래 척추뼈보다 배 쪽으로 밀려나가는 척추 전방전이증이 척추관 협착증과 동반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로 생기는 무력감과 통증 등은 운동량 감소로 이어져서 뼈의 소실과 근육량의 감소를 더욱 가속화시키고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인들의 경우에는 잘 알아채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일상생활하는 도중에 지속적인 허리 통증이 있다면 척추 전문병원을 찾아 치료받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보존적 치료를 통해 증상 완화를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급성으로 생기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평소 생활습관 개선과 근력 운동을 꾸준히 시행하는 것이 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